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학생이 보내준 질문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는 구월 강의를 시작해 이천이십 년 경찰 일 차 합격을 목표로 하는 스무 살 여경 준비생입니다. 스무 살. 아, 정말 부럽다. 인강 학생이래요. 자, 교수님, 기초 강의부터 보면서 제가 본격적으로 공부 시작하기 전에 영어의 기초적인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고맙습니다. <laughs> 정말 이런 말 들으면 힘이 절로 솟아요. 지금 열한 시 반인데 힘이 불끈 솟아요. 고맙습니다. 자, 계속 갈게요. 제 공부 방식은 강의를 듣고 당일에 독해 파트부터 제가 다시 해석을 해보고 문법 파트로 넘어가서 그날 배운 것을 노트로 정리한 다음 약간 암기사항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연습장에 계속 반복해서 적으면서 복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학생 같은 경우에 복습 방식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제가 수업 시간에 언급했던 그대로 복습을 잘 하고 있고요. 복습의 개념이라는 건 꼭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배운 걸 그냥 빠르게 훑어본다가 아니라 복습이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이 맞습니다. 내가 강의를 들었으면 그냥 다시 보는 것이 복습이 아니고 강의를 들은 걸 내 머릿속으로 집어넣고 암기를 하고 내가 내 안에서 다시 꺼낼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게 복습이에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문제를 푸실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이어서 갈게요. 진짜 처음에는 아예 안 읽혔는데 그래도 교수님 강의를 듣고 일 형식에서 오 형식까지 외우면서 하다 보니까 수업에서 배운 내용이 가끔 보여서 교수님께 감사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기초가 아예 없었는데 그리고 아예 안 읽혔는데 강의를 듣고 나서 그리고 배운 내용들이 이제 다른 지문들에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걸 본인이 느꼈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어갈게요. 영어 단어도 이백 개씩 매일매일 점심 저녁을 활용해서 보고 있습니다. 어, 보고만 있는 건 아니겠죠? 꼭 시험을 보셔야 됩니다. 우리 현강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매주 단어 시험을 보고 있는데 인강 학생들은 약간 <laughs> 걱정이 돼요. 이 단어라는 게 아무래도 의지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꼭 시험지 다운로드 받아서 항상 단어 시험도 같이 보세요.
자, 그 다음 이어갈게요. 이러한 공부를 해도 영어 독해를 푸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유튜브에서 영어 독해하는데 오래 걸리면 습관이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시간을 딱 정해놓고 풀면 시간을 또 의식해서 똑바로 읽히지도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 위에 공부 방식이 맞는 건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나아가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아마 유튜브에서 영어 독해하는데 오래 걸리면 습관이 된다라는 말은 지금 이 학생의 경우에는 포함되지 않는 것 같아요. 저거는 분명 어떤 케이스일 거냐면 저도 이거를 한번 수업 시간에 언급을 했었는데 내가 영어 독해 할 수 있는 수준이 충분히 돼요. 예를 들어 문법도 되고 어휘도 돼요. 그런 상태에서 집중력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내가 집중이 안 되는 상태로 계속 독해를 하면서 오래 걸리는 거죠. 그러한 걸 반복을 하게 되면 당연히 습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티비 앞에서 계속 독해를 한다. 음악을 들으면서 계속 독해를 한다. 그럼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걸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다. 그런 시험장에서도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죠. 시험장과 똑같은 상태에서 독해 공부를 하라고. 조용한 상태, 초집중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독해를 푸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다른 내용인 것 같고 지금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아직 공부를 시작한 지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막 아기가 아장아장 걷는 단계예요. 이제 배웠던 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이제 조금씩 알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실전처럼 시간을 딱 맞춰 푼다. 어, 그거는 힘들 수밖에 없죠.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만약에 내가 기본적인 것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시간만 맞춰 푼다 라면 어, 솔직히 그냥 시간 낭비가 될 수밖에 없고요. 성적은 잘 오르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풀고 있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그냥 아는 단어의 조합 조합들만 가지고 대충 풀어낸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한 채로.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문제를 푸시면 안 됩니다. 어린아이가 단어를 몇 개 외웠다라고 해서 신문을 읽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 내가 단어의 순서, 순서, 이 문법적 구조를 모르고 그리고 심지어 어려운 어휘들도 모르는 상태에서 당연히 되게 어려운 지문이라든지 신문 같은 글을 읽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걸 빠르게 읽을 수는 더욱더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해결책은 일단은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문법과 어휘에 조금 더 치중을 하시면서 구문 독해를 더 해보시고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할지라도 일단은 꼼꼼하게 해석을 해보세요. 그렇게 하시다가 그 양이 어느 정도 쌓이게 되면 시간은 자동적으로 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독해했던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는 글을 읽을 때 시간 당연히 오래 걸려요. 그런데 내가 한 권, 두 권, 세 권 이렇게 어, 독서한 책의 양이 늘어남에 따라서 조금 더 빨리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되는 거죠. 어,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늘 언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내가 정말 새로운 또 다른 걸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예전에 한국어를 어, 습득했던 방식들을 한번 다시 한번 돌이켜 보세요. 그리고 유형별로 내가 문제 푸는 방법을 한 번은 쭉 짚고 가야 돼요. 그래서 유형별로 어, 뭐 예를 들어 대의파악, 뭐 빈칸, 어휘, 연결어, 문장삽입 등등등 여기서 내가 못하는 부분을 또 찾아내시고 거기서 구멍을 메꿔준 다음에 이제 시간, 시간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실전 문제 같은 경우는 뭐 공무원 영어 시험 문제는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안에 푸셔야 하거든요. 독해 파트를. 근데 모든 독해 유형을 똑같이 풀라는 건 아니고 시간이 조금 덜 걸리는 유형이 있고 더 걸리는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뭐 대략적으로 열 문제 정도를 푼다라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에 푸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학생은 자, 단계별로 내가 잘 따라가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첫 번째 어휘 문법, 두 번째 구문 독해, 세 번째 유형별 독해에서 구멍 찾고 그 다음에 시간 연습하시면서 실전 문제까지 이렇게 가는 것이 맞습니다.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너무 어, 나만 이런 거 아니야 하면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 단계별로 차근차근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학생의 질문을 한번 공유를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영어 공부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언니 오빠 화이팅! 야야야!